디스코드 안 깔아도 되겠다.
그러게요. 이걸로 그냥 하면 되겠네.
응.
안녕하세요. Hi. 4번. Number 4. Hi. 튕겼다. 4번.
투명인간 되는데.
어? 없어졌다.
나갔네.
엘포 좀 많이 가겠네.
또 엘포조야?
여기서 짱 먹으면 거의 뭐 치킨이겠는데?
아이고, 많이 떨어지네.
아, 또
아이고, 많이 떨어지.
더블도 또 안 눌러져.
아, 우리 앞뒤로 샌드위치다. 아이고, 늦다, 우리. 경기장 포기.
아, 안 눌러줘 갖고. 둥근 거 들어갑시다.
와, 뒤에 많다. 경기장.
야, 여기 어디고?
아,
많이 떨어진다.
예, 많이 떨어졌어요.
저 앞에 있다. 어이구, 많네, 저기. 두 명 킬.
좀 벗어나요. 너무 거기 있으면 양각 걸린다.
응?
너무 거기 있으면 양각 걸려버려.
빨리 알았어. 우리 경기장은 다 털어야지. 두 명 잡았어. 어. 소리인데?
와, 애들 둘이 하나 기절.
응?
내 근처에서 카구팔 소리가 들리지?
내다.
쏜다. 저기다. 날 보고 쏜다.
경기장 쪽에 있는 것 같은데?
아니, 경기장 쪽이 아니고, 지금 빨간 벽돌집 쪽인데,
어, 그래요?
어디 쏘나, 지금.
내 근처인데.
우리 다 근처에 있는데 지금? 우리 다 비슷한 데 있어.
맞아. 저, 지오, 위쪽에서 약간, 그쪽인데?
이름 부르지 말죠, 형님. 녹화.
어?
그래, 알았어. 3번. <laughs> 시체 다 먹었어?
왜요?
시체 다 먹었어?
대충, 대충.
먹을 거 있더라. 먹을 거 있어?
별로요.
뛰댕기네.
경기장 3층. 한 발.
3층?
기절. 경기장 3층 기절. 경기장 3층 기절.
잡아야지.
우리 가야 돼. 그냥 가자. 그냥 가. 앞에 차 있잖아.
갈까요? 가야 되네.
차 가지러 간다.
네.
가자, 가자.
아, 근데 아직 킬 안 떴다.
안 돼도, 안 돼도 가자. 차 쪽으로 와, 빨리.
갑시다, 그냥. 차 타러.
아직도 킬 안 떴다.
킬 빨리 안 뜨잖아요. 살리러 가겠지.
대탄 필요하신 분.
그래, 그래.
아이고.
아이고.
3층 킬 떴다. 사마틴 또 난리 나겠네.
지나갈 거야?
지나가야죠.
정면으로?
그러면요. 뭐 옆으로 갈까요?
우회해서. 그래도 되지 않나?
앞에 <laughs> 도로가 뛰댕기네.
저 앞에 있다 봐라.
앞에, 앞에.
저 앞에. 우회하지, 그냥.
아유, 이 운전이 잘,
우회하자, 우회하자. 어. 왼쪽, 왼쪽, 왼쪽. 언덕, 이 위에, 언덕, 여기 먹을까? 여기서 먹자, 여기.
앞에.
여기서. 언덕 먹자, 언덕 먹어. 저 밑에.
야다고.
내가 먹었어.
저 보기 전인가?
어디요? 거기 어딘데요? 아, 이거 쟤는 하나 되더만요.
왼쪽에.
이게 여기서 산마틴, 그 밑에 애들,
이거 누가 털었나? 털었나 본데. 되게
아,
털었다, 털었다, 털었다.
깔끔하네. 저 앞에 총소리 나는데? 여기 언덕배기 있나봐.
배율 있어?
없어요.
총소리 여기서 나던데?
아니, 없네.
뭔데 도로까지 파묻혔어.
도로에 누우면 사라졌다.
아, 배율이 없어.
3배 있는데 8배랑.
난 탄이, 담배 나를,
나 홀로그램 끼고 있어.
카고팔이에요? 자,
응.
아, 이게. 야, 움프가 안 맞게 안 맞아. 저 차도 있다, 차.
뒤에도 한 명.
거기야, 저거? 아, 뭐, 렉이. 집안에도 있대.
차, 거기 간다.
형님, 여기 대탄하고 놔뒀어요.
뭐, 렉이 생겨. 어디?
버스, 버스.
어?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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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어디, 어디? 잡았어?
아, 야, 쓰레기.
버스 연기, 버스 연기.
아니, 여기서 안 보인데?
아, 렉이
지나갔어.
야,
좀 뭐. 우리 가자. 놔두고.
버스, 버스, 뒤에 버스, 뒤에 버스, 뒤에 버스.
아니, 자들은 계속 연막만 뿌리고 아직
우리, 어? 가자, 가자고. 차, 차, 차.
뒤쪽에 버스, 버스.
차 갖고 올게. 나 차 가지고 올게.
가고 있다. 니 뒤에 따라가고 있다.
차 대고 차.
야, 버스에서 내려가 어디로 갔노?
어, 내 버스인데?
왼쪽으로.
앞쪽에 버스, 앞쪽에 버스 하나 더 있는데?
차 한 대 온다. 차 한 대 온다. 뒤에, 뒤에.
그니까.
나이스 샷.
킬, 킬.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야, 우리 차 어디 갔노?
아니, 탄이 없다.
이 버스 애들 어디 갔노?
한 명 내렸는데?
와, 나도 탄 많이 없는데.
야, 우리 차가 없다.
왼쪽으로 갔어.
야, 차가 없다, 차가.
M4다. M4다. M4 어디 갔노? 아씨, M4 들었다.
어, 내가 먹었어. 와, 근데 탄이 없네. 절단이네. 쏜다, 쏜다, 쏜다.
어?
아, 진짜 턴 물어 간다.
탄 몇 발 있노?
40에 76. 이거 아까 뚜벅이 하나 잡았는데, 어디로 기어갔는지 모르겠다.
아, 잘했다.
아, 저기 있네.
와, 우리 자기장 끄트머리인데.
야, 뚜벅이 시체 한번 보고 올게요. 시체 파밍은 기가 막히게 잘하네요, 진짜. 어떻게 보고 또 갔대?
먹어야 되니까.
없네.
어,
야, 비행기 절로 날아간다.
저 버스는 못 쓰나?
버스 탈 수 있어요.
7천 있는 사람.
7탄 있어요, 나한테. 4발.
우리 지금 다들 탄 거지다.
버스 타봅시다, 그냥.
아니, 타, 예.
버기 타요. 나 여기 버기
아니, 버스 깁다.
문 열렸는데?
에이, 내려, 내려.
어?
거기? 어디, 어디?
아니, 앞에 문 열렸는데?
뛰어갑시다.
아니, 성쟁님 타고 오면 버기 타고 오면 되지.
뭐 어차피 지금 다 못 쓰잖아.
뭐야? 사람 서 있는데? 뭐, 서 있는 거야?
내가 여기서 버기 발견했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쏜다, 누가. 아니, 누가 쏜다니까? 아, 맞았는데? 어디서 맞았지? 뒤인데? 뒤에 있네.
뒤에, 뒤에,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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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킬.
저, 뭐야? 배율 하나 줘야지. 어?
어?
야,
어디서 쏘니? 아야.
저 집에 있네, 집에.
우와, 죽을 뻔했다.
일단은, 탄수업을 줘야 된다.
집에, 집에, 집에.
봤어요. 근데 잠깐만 있어봐봐. 형, 피 좀 채우고 싸우자. 얘들아.
어, 겁나 쏘네.
아, 저기 버기 서 있네. 2층 집으로 이동했다.
왜, 어디, 어디?
아, 제,
몇 방향?
아, 또 살리러 갔다, 씨.
뛰어야 되는데, 우리. 겁나 뛰어야 되는데.
쟤들 버기 터트려야지.
나 확인 못 하고 있다, 지금. 지금 몇 방향인데?
야, 세 명 있다.
요 집 앞,
와, 버기 바로 치아프네. 그 집 앞에, 집 앞에.
아, 앞에 집에 있어.
세 명 있다잉.
애들.
세 명 있어, 세 명.
뒤로 후퇴하는데?
저, 거기, 저, 왼쪽으로 간다, 왼쪽으로.
둘이나 내한테 당했으니까.
한 명 못 탔을 거 아니야.
거기 움직였는데.
갑시다, 레주이다.
하, 레드 존이고 뭐고. 나중에는 탄이 없어서 애들 못 잡겠다.
저 버스 아니야? 차인데? 차 타자.
어?
위에서 내려온다, 사람들. 두 명 내려왔네. 오, 뭐, 딴 데서 쏘는데?
잡아, 잡아, 잡아.
와, 네.
잡아, 잡아.
한 명만 잡아가 하면 성공하겠는데.
딸피, 딸피, 딸피. 야, 내 딸피야.
아, 일단 좀 뛰어요. 딸피 문제가 아니고 지금
저 새끼 잡아야 되는데.
우리 차가 없어서 미리 뛰어야 돼요.
어디서 손호가.
뜨뜨지? 뛰어요, 뛰어요. 빨리, 빨리, 빨리.
가고 있다, 가고 있다, 가고 있다.
아니, 어디 뭐 차 없나?
아, 탄이 없다. 절대 안
아, 엄청난 뚜벅이. 차 뒤에 한 대 간다. 왼쪽으로 간다. 차 왼쪽으로 크게 돌고 있어요.
간다, 간다.
한 대.
응.
겁나 뛰어야 되는데.
차 이제 온다, 자기장.
다 간다. 다 간다, 다 간다.
아, 누가 쏜다. 어디고?
앞쪽인데?
언덕 위인 것 같은데.
야, 구상이 왜 이리 많지? 10개나 있다.
와, 지금 쏘는 게, 잠깐만, 씨, 저거 잡고 가야 되는데, 와.
저 집 앞에 저거
몇 방 맞더만 숨었다, 지금.
잡아야 돼.
쟤 막고 있는데?
일단은, 여기 피 빨고. 너무 따는데. 그 앞에 집에 있는데, 애들.
한 명인 것 같은데.
여기 판잣집에 있나?
예.
아, 우리 거기 있었다, 거기.
어?
예.
와, 내가 먼저 쐈는데, 내 기절.
어, 맞아.
바로 킬 떴네.
어.
근데, 그만
오케이, 오케이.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내가 구해줄게.
이거 판자 뒤로 숨어.
내 기절, 내 기절.
판자 뒤로 숨어.
내가 탄이 없어서 저 어머를 못해.
아, 이 박스 때문에 <laughs> 안 살려진다. 조금 더 와요. 파밍하고 있다.
죽었어, 걔.
의료용 키트 던져줄게. 이게 먹어요. 자, 의료용 키트 먹어. 아, 저게 없나?
야, 탄이 없다, 탄.
저기 있다.
미치겠네. 야, 우리 가야 돼, 또.
어? 뭐야? 뭐야? 왜 이래 됐어?
가자. 가자, 가자.
차 없나?
너 왜 피 안 먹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차 없나? 죽겠다. 못 살겠는데?
가봐, 가봐.
가면서 먹어야 돼, 미리.
험난한 여정이네.
얼마, 근데 생각보다 안 멀다. 8명 잡으면 되는데. 먹어, 먹어. 미리 먹어. 미리 먹어야 된다. 반쯤 왔을 때.
야, 이거 빡세다, 빡세.
죽는다.
반쯤 왔, 아니, 반쯤 왔을 때 먹어야 된다.
안 돼! 안 돼! 살았다.
나이스, 나이스.
아, 난 이제 붕대밖에 없다. 빨리 가야 된다. 그냥 뛰어야 된다, 나는. 죽겠다.
아,
아, 씨, 바로 코앞에서 기절.
아, 바로 못 간다.
와, 나도 이제 붕대밖에 없다.
네, 저, 이리 와, 구상 있다네.
안에 들어왔나? 아니, 일단 야부터 살려야죠. 내 안에 들어가네. 와, 겨우 들어왔다. 왼쪽으로 가야 돼.
와,
아이씨, 쏜다.
쏜다, 쏜다.
어디지? 저 앞인데. 언덕 위인갑다.
아, 이거, 씨.
다이.
아,
아이씨.
숨을 데가 없어.
아까 그 버기 타고 오라니깐요.
<laughs>